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세련된 일상회화 표현 10문장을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취향은 가지각색이다. 일종의 속담인데요. 영어로 There is no accounting for taste. There is no accounting for taste라고 하면 되는데요. 먼저 두 가지 표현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There is no ing 하면은 뭐뭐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There is no ing. Account for는 설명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there is no accounting for taste 직역하게 되면요. 취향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즉 다른 말로 취향은 가지각색이다. 즉 사람마다 취향이 다 다르다 이 말입니다. There is no accounting for taste. There is no accounting for taste. 당신을 만나서 정말 기뻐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하면은 How glad I am to see you. How glad I am to see you 라고 하면 되는데요. 밑에 자막을 보세요. 이 문장은 how 감탄문인데요. 어순이 중요합니다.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주어 동사 어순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How glad I am to see you. How glad I am to see you. Glad란 단어 기쁜 뜻인데 원래 I am 다음에 있는 말인데 그러면 평서문으로 I am glad to see you. 난 당신을 만나서 기뻐요 이렇게 되는데 의문사 how가 glad를 끌고 앞으로 나온 것이죠. 그래서 how glad I am to see you. How glad I am to see you. How glad I am to see you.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넌 싫더라도 그걸 해야 한다. 자, 넌 뭐뭐 하더라도 양보의 구문이죠. 양보. 그리고 넌 그걸 해야 한다. 주어가 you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양보의 구문에 although, though 해도 되지만 even though를 써가지고 even though 주어 동사 형태가 오면 됩니다. 해석은 주어가 뭐뭐 하더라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 even though you don't like it. 비록 너가 그것을 싫어한다 하더라도 you must do it. 너는 그것을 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Even though you don't like it, you must do it. Even though you don't like it, you must do it.
시간을 빼앗아서 죄송합니다. 자, 뭐뭐 해서 죄송합니다 할 때는 무조건 I'm sorry부터 나와야 됩니다. I'm sorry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가 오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자막을 보세요. Take your time 이란 표현이 있는데요. 당신의 시간을 빼앗다 이런 의미도 있고, 그 다음에 천천히 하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한번 했죠. Take your time 하면 천천히 하세요 이런 말인데요. 오늘은 당신의 시간을 빼앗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I'm sorry I took your time. I'm sorry I took your time. 제가 당신의 시간을 빼앗아서 제가 죄송합니다. 이 말이죠. I'm sorry I took your time. I'm sorry I took your time. 놀라지 마세요. 자, 이 표현은 영어로 참 독특한 표현이 있는데요. 이런 걸 무조건 외우는 게 좋습니다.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Hold on to라는 숙어가 있는데요. 무엇을 계속 잡다라는 표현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 말을 영어로 hold on to your hat. 자, 이 문장을 직역하면은 당신의 모자를 계속 잡아라 이 말인데, 우리가 바람이 불면은 모자가 날아가겠지요. 그럴 때 모자가 날아가지 않도록 꼭 잡아라 이 말인데, 자, 그 말이 의역이 돼 가지고 놀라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Hold on to your hat. 여러분들 모자가 바람에 날려가면 깜짝 놀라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면 되겠어요. Hold on to your hat. Hold on to your hat. Hold on to your hat. 우리의 사랑은 영원히 계속될 거예요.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Last, 지속되다. Forever, 영원히. Last, forever. 자, 그래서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Our love will last forever. Our love will last forever. 고민거리가 있으면 내게 다 털어놔요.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Bother. 괴롭히다 라는 단어입니다. Bother. 자, 그럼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Tell me what's bothering you. Tell me what's bothering you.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하게 되면요. Tell me, 나에게 말하세요. What's bothering you? 무엇이 당신을 괴롭히고 있는지. 이렇게 되니까 의역해서 고민거리가 있으면 내게 다 털어놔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Tell me what's bothering you. Tell me what's bothering you.
전 이걸로 할 거예요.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주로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Go for는 무엇을 좋아하다 이 말인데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I'll go for this one. This one은 이것입니다. 자, 전 이걸 좋아할 거예요. 이 말이니까 의역해서 전 이걸로 할 거예요. 물건을 마지막으로 고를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I'll go for this one. I'll go for this one. I will go for this one. 난 벌처럼 바쁘게 일하며 지냈어. 이 말은 아주 바쁘게 일하며 지내왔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벌은 부지런함의 상징이죠. 그래서 영어에도 이런 표현을 잘 쓰는데요. 자막을 보세요. As a bee. As는 뭐뭐처럼이고 bee는 벌이거든요. As a bee 하면 벌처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I've been busy as a bee. I've been busy as a bee. 직역을 하면 I've been busy 하면 현재 완료죠. Have been이니까. 옛날부터 지금까지 바빠왔다는 겁니다. As a bee, 벌처럼. 그래서 의역을 하면은 난 벌처럼 바쁘게 일하며 지냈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I've been busy as a bee. I've been busy as a bee. 제가 최선을 다해 볼게요. 자, 이 표현도 아주 독특한 표현인데요. 가급적 문장 그대로 외우는 게 좋겠습니다. 먼저 자막을 보세요. Best shot. 최선을 다하기라는 표현인데요. Best shot. 자, 그래서 주어진 문장을 영어로 하면은 I'll give it my best shot. I'll give it my best sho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을 하면은요. 나는 그것에 나의 최선을 다하기를 할 거야. 이 말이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 볼게요. 이렇게 되는 것이죠. I'll give it my best shot. I'll give it my best shot. I'll give it my best shot. 외우세요.